네, 안녕하세요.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을 전문으로 하는 김부장입니다. 본 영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굿파트너스에서 매월 1회씩 경기도 안산에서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며 3명 이상 단체 요청 시 출장 강의도 진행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23년도 중진공 정책자금 온라인 상담 예약 신청 후기와 앞으로의 변화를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진공 온라인 상담 예약 신청은 엄청나게 치열했습니다. 이번 연도에 국회에서 예산 합의가 늦어지면서 중진공 신청 일정도 조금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중진공 상담 예약 사이트의 일부 시스템이 변경되었는데 이 부분에서 대표님들에게 많은 혼란이 야기됐던 것 같습니다. 우선 시스템 변경에 대한 제대로 된 안내가 부족했고 중진공에서 시스템 변경에 따른 준비도 미흡해서 첫날 서울 지역 신청 때는 시작 시간인 10시에 오픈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상황 판단을 못한 일부 대표님들은 신청을 포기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와 같았으면 당일 신청 시작 후 몇 분 안에 신청 가능한 날짜가 모두 마감되었었는데 이번에는 포기하신 분들도 많으셨던 것 같고 전산 오류의 여파인지 오후까지 신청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산과 인천 지역은 선착순이 아닌 신청기업 전체를 대상으로 정책 우선도를 평가한 후에 심사를 통해서 정책 자금을 집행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전산상의 오류가 일부 발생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산 지역과 인천 지역을 제외한 지역은 선착순으로 상담 날짜를 잡고 상담 날짜 전까지만 전자서명을 통한 개인정보 활용 동의와 자가진단을 하면 되는데 부산과 인천 지역은 일정 기간 안에 상담 예약을 신청하면서 전자서명을 통한 자가진단과 파인드 시스템을 통해 즉각적인 자료 제출을 진행한 것으로 시스템이 구축되었습니다. 그런데 파인드 시스템과 온라인 상담 예약 사이트 간의 연계 오류로 상담 예약 사이트에서 서류 제출을 인식하지 못한 상태로 제출 완료가 되어 대표님들에게 혼란을 야기시켰습니다. 사업을 영위하시는 대표님들에게는 자금 조달이 엄청나게 중요한 일인데 변경사항들에 대한 공무원분들의 미흡한 준비로 신청을 제대로 하지 못한 대표님들이 생기셔서 이 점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중진공에서는 23년도 2분기부터 전체 지역에서 신청기업 대상 정책 우선도 평가 후 자금 집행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1분기에 23년도 자금은 거의 소진되기에 올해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24년도부터 전 지역이 신청기업 대상으로 정책 우선도 평가를 진행해서 정책 자금을 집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이제는 준비되지 않은 기업은 중진공 정책자금을 지원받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듯이 정책 우선도 조건에 적합한 내용들로 우리 기업의 체질 개선이 필요합니다. 기존에 영위하고 계시는 업종을 변경하기는 무리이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연구소, 특허출원, 소재부품 인증, 벤쳐인증, 이노비즈 인증, 메인비즈 인증, 여성기업인증 등 각종 인증을 통해 가점을 조금이라도 채워나가시고 또한 매출과 자본금 증자, 고용 인원 증가를 통한 기업의 체질 개선을 시도하는 방법도 강구하셔야 합니다. 24년도 중진공 정책자금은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특히 창업 3년 미만의 대표님들께서는 자금 조달에 대한 계획을 전략적으로 잘 수립하셔야 합니다. 중진공 정책자금은 신규 업체의 우선순위가 부여되므로 처음 정책자금을 받을 때 한 번에 큰 자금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23년도 중진공 정책자금 온라인 상담 신청 관련 후기와 24년도 변화에 대한 대비사항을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